빛과 렌즈를 정리해 볼까요? 오늘 단어 마무리를 하기 전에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를 읽어볼게요. 생체 모방 기술을 적용한 곤충 눈 사진기. 과학자들은 생물에게 있는 독특한 특징을 연구해 우리 생활에 도움을 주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예로 곤충 눈에서 알아낸 생체 모방 기술을 사진기의 렌즈에 적용해 만든 곤충 눈 사진기가 있습니다. 이 곤충 눈 사진기에는 곤충 눈에 어떤 특징이 적용되어 있는지 알아볼까요? 이건 잠자리의 눈이에요. 잠자리의 눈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렌즈가 들어있는 것처럼 생겼습니다. 생체 모방 기술은 어떤 기술인가요? 생체 모방 기술이란 자연의 생명체가 지닌 독특한 특징을 이해하고 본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말해요. 곤충 눈 사진기는 곤충의 어떤 특징을 모방하여 적용한 것이냐면, 잠자리 같은 곤충의 눈은 수백에서 수만 개 혼눈이 모여 반구 모양을 이룬 겹눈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런 겹눈이 있는 곤충은 머리로 움직이지 않고 꽤 넓은 범위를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곤충 눈 사진기는 이러한 곤충 눈을 모방해서 만든 사진기예요. 눈이 여러 개 모여서 벌집 모양처럼 아까 생겼었죠? 곤충 눈 사진기는 어떻게 만드냐면, 곤충 눈 사진기는 여러 개의 작은 볼록 렌즈와 늘어나는 영상 감지기를 결합하여 반구 형태로 변형해 만들었어요. 곤충 눈 사진기의 장점은 일반 사진기와 비교하면 더 넓은 범위를 한 번에 촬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위의 작은 변화를 더 잘 감지하고 실제와 더 비슷한 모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곤충 눈 사진기가 무인 비행기, 내시경, 디지털 사진기 등에 이용된다면 사람들의 삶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생체 모방 기술을 사용하여 우리 삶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오늘 본격적으로 빛과 렌즈 단원을 정리해 볼게요. 빛이 프리즘을 통과하면 어떻게 되나요? 프리즘 이렇게 삼각기둥 모양이었죠? 통과하면 이렇게 무지개 나타나요. 하얀색 도화지에 여러 가지 빛깔이 나타나는 걸 보고 우리는 햇빛이 여러 가지 빛깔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빛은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어떻게 나아갈까요? 빛은 비스듬히 나아갈 때 경계에서 꺾이죠. 수직일 때는 그대로 가요.
그래서 빛은 비스듬히 나아갈 때 서로 다른 물질의 경계에서 꺾인다는 것, 그리고 이를 빛의 굴절이라고 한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볼록 렌즈로 물체를 보면 어떻게 보일까요? 볼록 렌즈 이렇게 생겼죠? 볼록 렌즈가 빛을 모아줍니다. 그래서 더 밝고 온도가 높다고 했죠? 돋보기, 실제 물체보다 크게 볼 수 있고요. 실제 물체와 달리 상하 좌우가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간이 사진기, 상하 좌우가 다르게 보이죠? 실제 물체의 모습과 다르게 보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어디에 이용될까요? 확대경, 돋보기 안경 이런 것들이 있죠. 빛을 굴절시키고 모을 수 있는 볼록 렌즈를 이용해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실험 관찰에 정리해 볼게요. 54쪽입니다. 빛과 렌즈. 여러분들 붙임딱지, 95쪽에 붙임딱지 사용하거나 그림을 그려서 자유롭게 완성해 보세요. 프리즘을 통과한 햇빛이 하얀색 도화지에 나타나는 모습. 무지개가 나타났죠? 이거 그렸던 거 기억하시죠? 여러 가지 빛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리할 때는 여러 가지 빛깔이 나타난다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빛이 나아가는 모습. 빛이 비스듬히 나아갈 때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꺾인다고 했죠? 수직으로 들어오는 건 꺾이지 않고 그대로 가요. 볼록 렌즈로 본 물체의 모습, 돋보기로 본 게 있고요. 간이 사진기로 본 게 있죠? 돋보기로 본 물체는 왼쪽처럼 크게 보일 수도 있고 상하 좌우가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간이 사진기로 본 물체는 이렇게 상하 좌우가 다르게 보이죠? 볼록 렌즈의 쓰임, 동물 관찰, 책 읽기, 시계 날짜 확대, 상품 정보 확인, 소품 제작, 화석 관찰 이런 것들이 있죠. 볼록 렌즈의 쓰임새는 이 밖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볼록 렌즈가 많이 쓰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빛과 렌즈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